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4일이고요. 저는 수원으로 놀러갑니다. 와! <laughs> 민지가 수원에 사는데 수원에 놀거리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인스타로 찾아보니까. 왜냐면 저는 수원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화성행궁도 가고 예쁜 카페도 <laughs> 가고 민지랑 재밌게 놀 예정입니다. 일단 제가 동네에 유명한 마카롱집이 있어서 거기 마카롱을 예약을 해놨어요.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루돌프랑 산타랑 이렇게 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제 보니까 2시간 만에 다 품절이 돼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픽업을 하고 수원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안녕.
이거 앞머리. 좋아할 것 같은 애기다. 뭐야? 그냥 먹는 거야?
어.
완전 맛있어.
그치. 이거 일본 여행 갔을 때 진짜 많이 사왔었는데.
뭐야 이거?
정말.
야호. 우리 한 시간 동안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었냐고?
아니, 어디 가야지?
저희 뜸이요.
뜸!
솥밥집 가요, 솥밥집.
<laughs>
이게 너무 웃겨.
그니까. <laughs> 잠깐만. 보이나? 이거. 배가 고파서 너무 배가 고파요. 너무 배가 고파요. 드디어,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갈 수 있어요. 야, 나 자신하고.
아니야, 너 구독자랑 얘기하고 있잖아.
아이, 귀여워.
하하.
<laughs>
네?
와.
그러네. 어,
와, 진짜 크다.
응.
이만해.
새우가 진짜 커.
뭔데?
그냥 나물 간장? 근데 간장이 맛있어. 밥이 내 스타일이야. 응.
음. 아, 너무 웃겨.
대박. 우와, 대박이잖아. 와, 대박이잖아.
어, 근데 진짜 만들기 진짜 힘들겠다.
그니까, 정성 봐.
뭘 먹지?
올리브그린.
맛은 괜찮아?
응. 쫀득쫀득한. 맛있어, 맛있어. 네, 아직 앞에 남았지롱. 되게 쫀득쫀득하고 좋고.
헐, 보들보들해.
밤이 되니까 진짜 너무 추워졌어요. 그래서 방화 류수정을 포기하고 민지네 집으로 갑니다. 안녕.
This stop is Changan Park.
우리가 무슨 영화를 보기로 했냐면 <laughs> 그는 나에게 반하지 않았다였나?
몰라. 아예 몰라. 기억 안 나.
나는 그에게 반하지 않았다? 아닌데?
너무 잘 걷잖아.
우리 진짜 완전
취향 차이?
어떻게 친해졌지? <laughs> 어떻게 친해졌지 우리가?
각기 다른 체면.
와, 신기해.
심지어 세일하잖아.
에뛰드가 어?
우와.
신났다, 신났다. 이제 화장품도 자판기로 살 수 있어.
매트들.
드디어 민지네 동네에 왔습니다. 와! 아, 너무 춥다. 대박.
의왕이다.
이렇게 한 5, 6년 동안 말로만 들었던 의왕을 드디어 와봤습니다. 근데 마을버스를 놓쳐가지고 걸어가야 된다고요?
네, 좀 걸리긴 하는데
얼마나요?
한 15분?
15분. 나를 밟고 가라.
한 건 뭐야? 뭐? 플라스틱에다가 비닐에다가.
아.
And 아, 어.
땡기는 그
야, 나도 매운 거. 그렇다고?
아, 근데 엽떡 맛있겠다.
우리 동네 엽떡이야? 여기 맛없어.
아, 맛없어?
응.
초콜릿 뭐야? 아니, 포스팅 뭐야?
어? 봐봐. 아, 어, 그런가 보네.
많이 맵나? 물어봐서 신라면보다 맵다 그러면은 그냥 기본으로 시키고 신라면 정도다. 신라면도 맵긴 한데.
맛있어?
먹을래?
좀 이따. 당당한 표정 부탁드려요. 일단 복습을 됐나? 오케이, 오케이. 승희야, 너무 좋잖아.
너무 좋아.
그치?
최고야.
Here's the problem. He likes you too much. You're too pretty and too awesome.
아니, 우리 아니야? <laughs> 연주랑 나 승희.
In the face.
맛있다.
맛있어?
응.
Well, Connor, I had a really nice time.
정말이에요.
Oh, gosh. Sorry about that.
Sorry.
I was.
You are incredibly charming.
어떻게 주문하셨나? 아니, 그거 아니에요.
Well, you can give me your card. Gift, right?
아, 진짜? 인사의 현지와 콩미추님이셔.
Really?
얘 누구야?
아까 저 유부남 아니었어?
아, 그래?
이 남자 또 누구야?
응. 이 여자는 누구지? 그 소개팅 남의 여친인가?
So I was thinking after work.
아니야, 얘도 별로야. 똥찬 거, 똥 차왔어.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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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no. Divorced his wife, and he's been with this other woman for 22 years.
이제는 제가 다시 인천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 목이 졸린가 보다.
응, 늘어졌어. 엄마 배 폭신폭신해서.
결국 일어나지 못하고 다음 달을 기약하며 어제 너무 빡세게 놀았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연주도 같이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놀러와. 안녕. 잘 가세요. 하하하.